안녕하세요. 주코노미티비 허란 기자입니다. 오늘은 대신증권 장기 리서치부에서 글로벌 투자 전략을 담당하고 계시는 문남중 애널리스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미국 대선 뉴스가 저희 신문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투자자들께서 이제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이 되냐 트럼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네,
쓰신 리포트를 한번 쭉 봤어요.
네, 네.
했더니 이미 바이든 당선 우세로 보셨더라고요.
예, 우세하다. 예, 그렇죠.
그러면서 그럼 바이든 당선이 이 증시에는 얼마나 악재로 작용을 할지,
바이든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는 부분들이 이제 올해로 놓고 온다고 하면 아마 오월 전후로 해서 좀 시장 변동성을 좀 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그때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사실 바이든이 당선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거의 희박하게 봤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획을 그었던 이벤트가 결국에는 인종차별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이외에는 거의 지지율 격차가 확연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바이든이 당선 가능성이 높다. 약간 시장에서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죠.
결국에는 불확실성에서 어느 정도 확실성으로 넘어왔으니까 그만큼 증시의 악재 요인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아마 이게 그 지금 미국의 경제 상황이라는 어떤 특수성 때문에 이 바이든의 어떤 정책적인 성향이 지금 당장 아, 묻어나진 않을 거다, 그렇게 좀 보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증시에서 가장 걱정했던 거는 이 바이든 후보가 세제 측면에서 놓고 온다고 하면 트럼프와 달리 기업과 부자 감세를 폐지시키는 그 정책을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지금 현재 미국 경제가 더 안 좋아지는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증시에서 걱정을 했지만, 아마 바이든이 최근 들어서 어떤 경기 부양과 관련된 부분들을 발표하는 걸 보면 일단 집권이 된다고 해도 미국의 경제를 부양하는 데 우선적인 과제를 둘 거라는 그런 인식들을 많이 높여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당선된다고 해도 뭐 시장이 생각하는 것만큼 큰 변동성이 오진 않을 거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법인세 감세 철회가 당장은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네요.
바이든 후보의 어떤 정책적인 색깔이 묻어나는 시기는 집권 삼 년 차 정도 돼야 그때부터 좀 서서히 색깔을 녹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미국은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부터 경제 성장 활력이 떨어지면서 이미 경기 후퇴로 들어갔었고요. 또 이제 내년에 이제 경기 침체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 년 정도 앞당겨진 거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십구가 종식된다는 전제하에서 놓고 봤을 때 이제 미국은 경기 침체 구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한 이, 삼 년 정도는 그 국면 하에서 어떤 불가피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바이든이 미국 경제를 살리는데 반대되는 정책들을 바로 꺼내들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당선 유력되면 이제 미국 증시에서 자금을 좀 빼서 오히려 중국이나 한국 같은 이런 쪽 신흥국 쪽으로 주식 자금 돌려야 된다 이런 의견도 사실 있었는데 그럴 필요까지 없는 건가요, 그러면?
원래는 이제 하반기 때 제가 보는 어떤 자산 선호도를 놓고 본다고 하면 전적으로 미국 equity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혹시 모두 어떤 가격 조정과 같은 증시 충격이 오게 되면 그때를 기회 삼아서 미국 equity를 늘려야 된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 글로벌 매크로 투자 환경을 놓고 본다고 하면 가장 핫한 게 달러 약세잖아요. 그러한 달러 약세가 일시적으로 끝날 것 같진 않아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게 좀 지속적으로 이어질 걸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하면 이제 신흥국의 통화 가치가 좀 절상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결국 이 신흥국 금융시장까지 안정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투트랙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미국 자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신흥국 자산을 가지고 가되 비중으로 놓고 온다고 하면 칠십 대 삼십 정도로, 그 정도로 좀 갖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금융위기 때를 좀 생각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양적 완화랑 환율이라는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위기가 찾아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각국이 할 수 있는 정책들은 자국 통화의 가치를 절하시키면서 수출 증대하려는 노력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내부적으로는 돈을 풀면서 경기 부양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이천팔 년도 때 보면 돈을 풀다 보니까 글로벌적으로 유동성이 너무 풍부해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자금들이 자국 내, 어떻게 보면 선진국 내에서 어떤 자산 시장에 투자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확보하다 보면 다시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려야 되는 시점이 오잖아요. 그때 이제 신흥국으로 눈을 돌리게 된 거죠. 신흥국과 원자재 시장. 그래서 최근에 금 가격이 급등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징조 중에 하나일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자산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원자재 시장, 그리고 이제 신흥국 주가가 생각보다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다.
그러면 시기적으로 봤을 때 위기가 온 이후에 얼마 정도면 신흥국이나 원자재 시장까지 온기가 퍼질까?
대략적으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내년 결국은 하반기부터는 신흥국 원자재 시장이 많이 좀 반등하는 그런 상황인 건가요?
이천팔 년도랑 올해 코로나십구 위기 이후에 어떤 위기 국면을 극복하는 과정을 놓고 본다고 하면 특징이 하나 있는데, 과거보다 위기를 극복하는 그 시간의 편차가 좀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아마 올해 하반기 때부터 점진적으로 원자재나 신흥국의 어떤 자산시장이 좀 좋아지는 모습이 나오고, 아마 내년 뭐 상반기, 하반기 때부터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본격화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미국 대선으로 좀 돌아와서 바이든 당선 시 달러 약세가 조금 더 심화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일단 저는 바이든이 당선된다고 해도 그 달러 약세의 기조 자체는 크게 바뀌지는 않는다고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달러 약세의 그 바탕이 됐던 원인들이 결국에는 미국이 지금 돈을 많이 풀고 있고 재정 지출을 많이 하고 있는 영향에 기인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바이든 같은 경우에도 당선이 된다고 하면 약간 트럼프하고 돈을 쓰는 용처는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어, 결국에는 어떤 무상교육 그리고 이제 학생들에 대한 보조금 관련된 부채를 줄이는데 재정 지출을 좀 확대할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한 해만 놓고 본다고 해도 지금 재정 적자가 총 삼조 달러 정도에 달하거든요. 근데 지금 다섯 번째 경기부양책을 한 번 더 한다고 하니까 그 금액은 더 늘어날 수 없죠. 제가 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브레튼 우즈 체제가 붕괴된 이후에 사실 달러는 패턴이 있어요. 육 년 정도 강세를 보였다가요, 십 년 정도 약세를 보이는 패턴이 지금까지 반복이 됐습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도 이후부터 지금은 달러 약세 국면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정도까지는 사실 달러 약세 안에 있는 거죠. 앞으로 이제 뭐 바이든이 당선이 되든 트럼프가 재선이 되든 사실 달러의 약세 흐름에 큰 변화는 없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좀 지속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로 좀 심화가 될지 약간 밴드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원달러 환율로 따지면 한 천백사십 원에서 천백육십 원 정도까지는 더 내려갈 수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요. 달러 인덱스로 말씀드리면 팔십팔에서 구십 정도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달러를 이렇게 쌓아놓고 있다가 이렇게 투자하는 거면 상관이 없지만 이제 그날그날 환전을 해가지고 매수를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제 그 매도의 시기는 달러 약세가 하단을 거의 근접할 때 조금 차익 실현하는 게 유리한 걸까요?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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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하반기 증시 경로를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이제 전반적인 방향성은 상승이지만 저는 삼, 사분기 때 변동성을 가미한 숨고르기 국면을 좀 염두에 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 사분기 때는 올라가는 걸 보고 있고, 근데 이제 삼, 사분기를 월별로 좀 놓고 온다고 하면 이번 달을 좀 증시에 좀 조정이 좀 크게 올 수 있다, 약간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아, 팔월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원달러 환율 수준이라고 하면 그동안 좀 고려를 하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수준에서 사실 달러로 환전해 놓는 거는 밴드 자체가 그렇게 불리한 밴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달 좀 증시에 좀 조정이 오게 된다고 하면 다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은 또 평가 절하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좀 환전을 좀 미리미리 해놓고 그 팔월에 이제 증시 조정기가 왔을 때 그때 조금 이제 주식에 실제 이제 들어가야 되는 더 비중을 늘려야 되는 그게 있는 거네요.
네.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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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들어서 이제 증시를 얘기할 때 닷컴버블 시기랑 많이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어, 나스닥 기준으로는 팔십구 퍼센트 올랐고요. 상승 일수로 따지면 사 개월 중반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지금 올해 코로나십구 저점 형성된 시기가 삼월 중순이었잖아요. 그때 이후로 현재까지 상승률을 놓고 본다고 하면 나스닥 기준으로 지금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일수로 따지면 사 개월 정도 됐기 때문에 사실 닷컴버블 시기에 어떤 상승 일수를 거의 비슷하게 채워가고 있고, 그 시기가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사실은 다음 주 목요일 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물 옵션 만기가 또 겹치는 날이에요. 저도 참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일단 저는 이번 달 중순부터 좀 주가 조정이 시작돼서 다음 달 중순 정도까지는 좀 조정 국면이 지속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조심해야 되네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사실 달러를 가지고 미국 주식 같은 것들을 크게 떨어졌을 때 좀 매수를 해 놓으시면 올해 사, 사분기 때 미국 주식들이 오히려 삼, 사분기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 바탕에는 오늘 얘기를 드리고 있는 미국 대선에 대한 어떤 차기 행정부의 기대감이 반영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 이번 달을 어떻게 보면 좀 투자를 한다고 하면 투자를 할 수 있는 어떤 좋은 시기가 오는 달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금리 얘기로 조금 넘어가 볼게요.
네.
이제 바이든 당선 시 금리 인상 여지가 더 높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하면 페드에 대한 압박의 강도는 많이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이제 이 바이든이 그 행정부를 집권하게 되면 결국 경기 부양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당장 어떤 금리 인상과 같은 정책을 꺼내들기는 어려울 겁니다. 일단 경제가 안정되어야 되니까요. 앞으로 향후 미국의 어떤 인플레가 올라가는 부분들을 반영하거나 크레딧 코스트가 확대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고려해 가지고 어떤 금리 정책에 대한 변화를 이 페드의 어떤 자체적인 내규를 가지고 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룸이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보다는 바이든 때가 금리 정책의 여력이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바이든 집권 이 년 이전까지는 그래도 이제 금리 기조 자체에 대해서는 지금과 같이 어떤 완화적인 기조를 계속 갖고 가지, 갑작스럽게 금리 인상 정책을 꺼내들긴 어렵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천십육 년 대선을 생각을 해보면 그때도 힐러리가 트럼프 대비해서 더 우세하다라는 게 계속 나왔다가 결국 막판에 뒤집힌 거잖아요.
네.
이럴 가능성이 이번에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재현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저는 힐러리와 지금 현재 바이든 후보 간의 어떤 국면을 놓고 봤을 때 약간 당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힐러리가 당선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가 대졸 미만의 백인 노동자층을 공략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결과죠.
그게 사실은 이제 미국의 독특한 선거 방식 때문에 이런 우세를 더 미리 점칠 수 있는 게 있는 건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선거인단 확보 차원에서 바이든이 우세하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아, 사실 미국은 간접 선거라서 우리나라의 대통령 선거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오십 개 주, 이제 오백삼십팔 명에 달하는 선거인단을 통해서 어, 대통령을 뽑는 구조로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선거인단이 분포되어 있는 미국 주별, 어, 현황을 놓고 본다고 하면 아, Rust Belt, 예전에 이제 쇠락했던 북동부 지역의 공업 지역의 선거인단의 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 지역만 잘 공략을 해도 대선에서 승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의 투표수가 높게 나와야 당선이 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의 투표수가 많이 나온다고 해도 선거인단의 투표수에서 불리하게 나온다고 하면 질 수밖에 없는 게 미국의 대선의 어떤 특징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Rust Belt 쪽 관련해서는 사실 트럼프보다 바이든이 우세할 수 있는 부분들이, 트럼프는 사실 그 미국 최대 도시 뉴욕에서 그 부유한 층의 자제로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생활한 이력이 있는 반면에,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Rust Belt 지역 내에 있는 광산촌이라는 백인 노동자 계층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계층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이제 바이든을 더 트럼프보다 더 우세하게 보는 이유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백삼십팔 명 중에 이제 이백칠십 명 이상 이제 선거인단 확보하면 이기는 거잖아요.
이 천구백삼십팔 년도 이후에 이제 미국의 평균 대통령의 그 지지율이 오십삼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미 바이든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그 수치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이미 시장에서는 이제 바이든이 당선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고, 이제 오늘 확인된 이제 매직 넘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한 어떤 시장에서의 어, 우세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이제 종지부를 찍어주는 어떤 최근 데이터 정도로 좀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막판에 뒤집히기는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지금까지 문남중 대신증권 애널리스트와 함께했습니다.
아, 그렇죠.
감사합니다.